네, 야권이랑 이제 온라인상에서 김 후보자님한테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 이제 미국문화원 점거 사건 관련해가지고 미국 입국이 불가능하다, 반미주의자다라는 이제 소문들이 이제 많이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.
<laughs> 그 누가 진짜로 이런 질문을 하셨다면은 조금 더 저에 대해서 조사를 하셨으면 좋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공교롭게도 전임 총리와 같은 학교를 다녔고, 그리고 어, 미국 헌법에 관심이 있어서 미국 변호사 자격도 받는 등 그렇게 됐습니다. 어, 천구백팔십오 년에 있었던 서울 미문화원 사건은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. 천구백팔십 년 광주 민주화운동 이후에 사실상 최초로 광주 문제를 세계에 알리고, 그리고 그것을 알리기 위한 효율적인 방법으로 미국이 과연 한국 당시 전두환 노태우 씨에 의한 한국군의 군사 이동을 허용했는가라는 문제를 제기했던 사건입니다.